삼십사 번 뢰천대장. 대장은, 어, 경건한 활동이고, 뢰는 우레할 때 뢰고, 우에가 뢰죠. 그리고 밑에는 하늘을 뜻하는 천이고요. 그래서 뢰천대장. 연상 키워드는 위세, 권위, 권력, 당선, 정복, 승승장구, 거대한 건물. 참고로는 당당한 위세로 크게 왕성하게 활동을 하나 실속은 없다. 그리고 조언으로는 지나치게 당당하나 오히려 실패할 수도 있으니 조심해라. 그런 카드예요. 그리고 삼십사 번 다시 뢰천대장. 위에는 우레고 아래는, 아래는 하늘이에요. 우레에 뢰고 아래는 하늘, 천을 써서 하늘, 하늘이에요. 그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가 진동을 하는 상이에요. 아주 진동 꽝꽝꽝 난리가 났어, 하늘에서. 그래서 대장은 뢰천대장에서 대장은 아주 장대하다, 성대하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랜 가뭄 끝에 비가 오기를 애타게 기다리니 기다렸으나 뭐 우르르 쾅쾅 소리만 나고 비는 오지 않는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실속이 없는 형상이다. 음, 뭐 소리만 요란했죠. 어떤 실속은 없다. 그런, 어, 뢰천대장이에요. 그래서 뢰천대장 그 카드는 의지가 대단히 강력하며 자기 주장이 억세고, 그러니까 남자와 남자가 이루어졌죠. 어, 보면은 뢰천대장의 그 우에 그 레도 남자, 어, 장남이고 밑에는 아버지 남자죠. 그래서 양으로만 이렇게 이루어져 가지고 아주 의지가 대단히 강력해요. 아, 양의 기운으로. 그래서 자기 주장이 억, 아주 굉장히 억세고 남을 배려하지 않아요. 여기는 아주 음이 하나도 없어요. 양만 있는 거야. 그냥 남자들만 이렇게 있다 보니까 그냥 자기 주장이 억세고 남을 배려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기의 위주로 행동하다 보니까 남에게 폐를 주고도 아주 무례하고 예의 없이, 어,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대단히 아주 센, 센 거 아주 그냥 그, 어, 카드예요. 하늘 위에 그냥 뭐 쾅쾅쾅 하늘 위에서, 하늘에서 막 천둥이 요란하고 그 그냥 양으로만 돼 있어갖고, 그러니까 남자, 이제 남자 아버지랑 그냥 그 장남이랑 얼마나, 어, 어, 세, 그냥 가장 센 사람이 있으니 굉장히 강한 그런 카드예요. 음. 그렇지만 실속은 없는. 실속이랑 소리만 요란했지 실속은 전혀 없어요. 아주 그냥 남자 하면서 그냥 막 이렇게 하지만은 알고 보면 아주 그렇게 실속은 없는 그런 카드다. 그래서 욕망을, 이 카드가 나오, 뢰천대장, 삼십사 번 뢰천대장이 나오면 욕망을 좀 절도하는, 절제하는 그 절도를 좀 알아야 돼요. 너무 그냥 욕망적으로 그냥 브레이크 없이 막 질주하는 그런 카드예요. 그래서 절제를 좀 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삼십사 번 뢰천대장 이, 이 카드에 해당하는 사람은 예의에 맞지 않는 행동은 하지 않는 것이 옳은 것이다. 좀 예의 있게 굴어라 이거죠. 그리고 바른 자세를 지키면 이롭다. 좀 바르게 좀, 음, 음, 살아라 이거죠. 그리고 강한 운세의 힘만 믿고 그냥, 어, 하늘 그냥 그, 어, 운세의 힘만 믿고 상대를 얕보거나 이제 자기네가 세다 이거야. 그러니까 가장 강한 그 남자, 남자들끼리 모여 있으니까 상대를 얕보거나 일을 너무 서두르면 낭패를 볼 수 있다. 그래서 왕한 아주 좀 센 운세로다가 이 삼십사 번 뢰천대장은 아주 센 운세예요. 운세로다가 활동이, 활동이 굉장히 왕성해요. 음. 그 남자끼리 모인 거예요. 그러니까 장남하고 이 장남이라는 그 남자끼리, 그리고 하늘하고, 어, 그, 어? 천둥하고 이렇게 만났으니 그냥 막 난리가 난 거죠. 굉장히 세죠. 그냥 막 그 힘은 파워는 엄청 센 거예요. 그래서 왕성해요. 왕성하니까. 그래서 왕한 운세로 활동이 왕성한 일과 완전히 투쟁적인 일에는 적극적으로 행해도 돼요. 뭐 그러니까 앞에서 이런 나서는, 어, 우리 뭐 그, 음, 나서는 데는 좋다. 왕한 운세로다가 활동이 막 왕성한 일, 어, 그런 데는 아주 투쟁하는 데는, 어, 적극적으로 행하는 것도 조, 좋다 이거예요. 그래서 양기가, 그러니까 양이에요. 남자는 양. 양기가 성대한 형상으로 아주 이렇게 돌진, 맹진할 때야. 그러니까 양기를 뿜어내야지 이걸 숙이면 또 안 들겠지. 이게, 이게 넘치는 그 에너지를 어딘가에서 발산을 해야 되는데 아무 데서나 하지 말고, 어, 이제 그 발산하는 일, 그 일에 맞는 일이 있잖아요. 뭐 이제 투쟁하고 앞장서는 거 있잖아요. 그, 어, 민노총, 노총 같은데, 그런데 가서 그냥 앞에 나서서 이렇게 하는 거는, 아, 하는 게 좋죠. 그래서, 음, 이, 저기, 삼십사 번, 어, 카드 뢰천대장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 하늘, 하늘에, 하늘에, 하늘 위에, 이제 그, 어, 하늘 위에 이제 천둥이 있는 상이에요. 그 하늘 위에 그 천둥이 요란해요. 비는 안 오고, 비가 와야 되는데 막 천둥 소리만 요란했지, 비는 오지 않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실속이 없다는 거죠. 비가 와야 되는데 막 소리만 나고 그냥 막 그냥 하늘에서 우르릉 쾅쾅 쾅쾅 난리가 났는데도 비는 오지 않아서 실속은 없다. 그래서 소리만 요란했지. 그 요란한 잔치집에 뭐 먹을 거 없다고 아주 소리만 어, 요란하지 아주 실속은 없어요. 그래서 뭐 어떤 뭐 이제 가게 같은 거를 만약에 하더라도 아, 손님은 많은데 실속이 없어, 이익이 없어. 뭔지 모르게. 그냥 퍼, 뭐 그냥 이렇게 어떻게 뭐 장사를 제대로 못했는지 분명히 손님은 많은데 이런 실속은 없고 그냥 사람들은 많이 하는데 이런 이런 그런 이런 거죠. 그리고 어떤 사람들 사람들 보면은 뭐 이렇게 그냥 뭐 그냥 뭐 이렇게 떠벌리고 막 뭔가 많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사람 보면은 대체 보면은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그렇게 실속은 없다. 오히려 그냥 이렇게 말 안 하고 가만히 조용히 있는 사람이 실속은 있죠. 그래서 삼십사 번 리천대장은 어, 강건한 활동, 활동력은 굉장히 파워풀한 그런 어, 카드예요. 카드이지만 크게 왕성하고 당당한 위세, 그러나 실속은 없고 위세와 권위와 권력 뭐 그런 거는 어, 아주 그냥 어, 아주 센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그냥 뭔가 이제 발산하는 데를 다 가야 돼요. 이런 카, 이런 카드에 해당되는 사람은. 그래서 이 카드에 해당되는 사람은 너무 세력이 지나치게 강해서 그 소리가 너무 그냥, 그리고 그 파워가 너무 강해서 오히려 그 파워 때문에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매사에 조심해라 조금. 어, 그래서 삼십사 번 리천대장 소리만 너무 요란했지 실속은 없다. 어, 그런 카드였습니다.